아, 비행기, 비행기 개 맞대가리였네.
동선 진짜, 아, 씨. 팔십 명 맵인데 너무.
어디 가나요?
저희 나폴 갈까요?
네.
이건 가나? 것 같아.
일단 나폴 쪽으로 가는 거 한 팀 있고,
한 팀인가?
한 팀밖에 없는 것 같은데?
두 명이 좀 높게 있긴 하거든요.
예.
창고에 상따까리 할게요, 저.
예.
여기 있네요.
아, 낙하산 보고.
얘 잘못 내렸어요, 사 번 핑. 홍, 젠 좀 대라 빨리.
더 내렸나, 창고에? 보신 분?
못 봤어요.
사 핑에 하나 내렸어요. 사 핑.
저 일 번 제 옆집에 하나 내렸고,
저 발소리. 저 위로. 더 있나?
형 말고는 본 게 없긴 해요, 일단. 나머지는 위쪽에 있었어가지고.
지금 여기 일 번 핑 집에 하나 있어요.
한 번, 한 번 담벼락. 요 안에.
확인.
생존 보너스.
갑니다.
안에 있다고요, 저기?
네, 삼 번 안에.
알겠다.
바깥에.
이 자리 끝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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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나이스.
일 번 핑에 있다 하지 않았어요?
그냥 일 번 핑은 다른 거, 딴 팀인 것 같아요.
딴 팀인 듯? 딴 팀, 딴 팀.
예.
다른 애인가 보네.
얘는 먹을 거 없어.
전설 엠십육 쓰실 분?
개맛있겠네.
괜찮습니다.
몇 번님이에요?
저 사 번이요. 이거 번,
뭐 넣으셨어요, 혹시?
생존 보너스.
아, 이제 버릴라고요?
아, 그럼 핑만 찍어주시네.
네.
일 번 쪽 내린 거 맞죠?
예. 지금은 아마 옮겼을 것 같은데. 계속 우리 싸우고 있, 그래가지고.
내가 그러면 뚫어놔야겠다.
여기 보라방탄 쪽.
본인이 없는디? 응.
먹고 빠진 건가?
털리긴 했는데
위에서 보고 있는데 털...
여긴 우리 팀이 턴 건가? 뭐야?
파밍하겠 없는 것 같아.
오빠. 아, 안 털렸어요, 안 털렸어요.
그럼 일단 모르겠어요. 내가 잘못 들었나 그러면? 일단 파밍해보죠.
그런가 봐요.
예. 떨어진 애가 하나가 아니었는데 그럼 그 하나는 어디 간 거지? <laughs> 어? 아닌데 여기 삼 층은 또 털렸는데? 이 집 갈집? 일, 이 층은 안 털렸는데 삼 층이 털렸어요.
보실 수도.
옥상 문 열려있고.
아, 거기 제가 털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놀라라.
어? 아, 거긴 아닌데?
네, 여기 물건 다 있었는데?
보신가 봐요.
그럼, 네, 그럴 수도 있겠다.
보실 수도 있어.
옷이 문만 열어가지고.
그 심지 대탄 보시면 얘기 좀 해주세요. 에스엠지 대탄 필요합니다. 철대가 많이 없어가지고 나이트폴도 애들 좀 올 줄 알았는데. 네, 아무래도 애들 많은 데 가려면 이제 텔포님이 계속 찍어서 가야 되나봐.
설사이가.
텔포님 이백 필요해요?
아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슬슬 가야겠네.
오! 방탄조끼 전설 성공. 오늘 원투에 성공 잘하네. 가차.
<laughs> 아, 섬광백이랑 축지법이 아직 안 배워져가지고 뭔가 허전하네. 텔포님 쪽 총소리.
저임 저임.
아, 확인 확인.
다른 데가 어디야?
계단을 누가 먹었네요?
저 먹은 거임? 이게?
네.
동시 오겠다.
저예요?
근데 방금 먹은 건지는 몰라요. 한참 전에 먹은 걸 수도 있어가지고.
활성화 돼 있는 거면 일 분
생존 보너스.
아, 그거 지나도 색깔은 남아있어요.
삼십 초 안 하네. 아, 그래? 가봐야겠다.
길 건너야 되긴 해요.
네.
깜짝아 사 번님. 아,
<laughs>
총 들었네. 씨.
생존 보너스.
상품이 도착했습니다.
배가 없네요.
그냥 가야겠다.
왜 이렇게 털려있나?
앞에 사람, 앞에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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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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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이 번, 이 번, 사 번. 이거 내가 핑 찍어준 거 잡은 건가?
네네, 개 잡았어요.
사람이?
네, 사람이에요. 무조건.
뉴클.
으아.
어디 씨, 길 가는 건가 이거?
위에서 내려오고 있는 건 아니겠죠?
네, 위에서 제가 내려왔어요. 위에는 아닌 것 같아요.
일 번, 일 번님이 체크될 것 같은데.
위는 아니고.
저 이쪽에도 없어요.
아, 하긴. 삼 번 핑. 해변가. 하나. 삼 번 바위 뒤. 쭉 가는 중.
아, 오케이.
사 번이 앞에.
소아시에요? 잘 있어. 난 갈게. 어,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콜이 어디 있어 이거?
아직 안에 있어요? 안 막아네?
네, 확인.
안전하네.
해안가 뒤쪽. 바위 뒤.
일 번 바위 뒤.
대가리 안 돼.
기절, 수학 기절. 유클 모름.
어, 아, 산이.
육구는 삼이네.
삼 번 핑.
아, 삼 번 핑.
삼 번 핑 쪽.
달려.
이거 먹을 게 없어. 왜 다 거지냐? 불캐 버렸어 근데. 제가 뉴클 맞죠 그럼?
네.
예.
쟤밖에 안 남았겠다. 이제 빨리 자러 가죠. 내가 왼쪽으로 볼게.
네. 확인.
내려오는 중. 아, 안 내려와.
네네네네.
바위 뒤.
여기가 어디까지 내려왔어요?
삼, 아, 삼 번, 삼 번, 삼 번 바위 뒤.
끝, 끝.
나이스.
나이스.
난 가야겠다.
아니, 십사이네.
물 건너가야 돼서 갑시다.
헤엄쳐, 헤엄쳐.
와, 이거 언제 건너가냐, 이거.
와, 이거.
하지만
건너편에 배가 있네.
대그리님은 빨리 건널 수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청전님이 제일 문제인데.
음, 해병대라.
<laughs> 닌자도 궁 쓰고 가면 뭐 많이 가는데.
와, 나 먼저 출발했는데 대그리님 나보다 빠른 거 봐. <laughs> 역시 전투수요.
아이, 해병대잖아요.
역시 해병대 전투수요.
궁 쓰시지.
와, 이제 절반 온 거야? <laughs>
아, 그거 들어갈 수 있으려나?
원래 수영하면서 힘 못 빨죠?
네.
네.
저 위에 낙하산.
이거는 어쨌든 그거 해줘야 돼. 대그리님이 사주경계에서 우리 그거 해줘야 돼. 어쩔 수 없어.
아니, 클린합니다, 이거.
문제는 자기장이 죽는 건 아니겠죠? 삼 번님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자기장이 죽을 수도 있겠는데, 님들?
가능할 것 같은데 트리거님 자기장이 좋을 것 같은데?
아, 예.
어.
갈 것 같은데, 이거?
예, 저는 아슬아슬하게 도착할 것 같고.
배가 없나? 없네?
저 아래에 있어갖고 배가. 아, 그냥 좀 바- 아래쪽으로
일 번님 딱 되겠는데?
어, 나도 아슬아슬 아니고 나 죽겠는데?
발진할 걸 그랬다.
어, 아슬아슬하게 됐다.
와, 잠 삼, 죽으면 에반데, 이거?
아, 난 도착은 했어요. 아슬아슬하게.
아, 삼 번님 못 올 것 같아.
트리거님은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아, 에바야.
삼 번님 화이팅! 최단거리로 와, 최단거리로! 이렇게, 이렇게.
트리거, 트리거님 제발.
어, 잠깐만. 진짜 아슬아슬한데? 아, 갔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
이거 뭐, 안 돼, 안 돼.
아, 에바야.
그러면
아,
아, 살릴 수 있나, 근데 저거? 못 살리죠?
못
예,
못 살려, 못 살려.
살리죠?
못 살려. 물에 들어, 물에서 죽은 거는 직사라서.
예.
그냥 막 뛰어가지고 삼 패 전에 죽죠, 한번?
아, 그자, 그자. 그게 낫겠다.
그렇게 해야 되겠다. <laughs> 트리거님, 트리거님이 익사라니.
아이고. 일단 돌산 위에서 낙하산 내렸거든요? 저, 저 거의 건널 때?
예,
아마 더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등에 있거나.
예. 이런 젠장 트리거님이 익사라니. <laughs>
아,
총 맞아 죽어서 전사한 것도 아니고 익사라니.
소리 나는 대로 뛸게요. 여기 같은데.
다치기 전에는 다 죽으면 돼.
앞에 싸운다.
잠깐만, 저 여기.
그래서 이 판 막판 하겠습니다.
네.
아닌데? 여긴데?
어, 앞에 해무 확인.
햄? 아, 왜 안 보이지?
핑 에모였어요.
해무 있었는데 지금 사라졌어요.
이 앞에 있어요. 아, 이게 안 죽어?
어, 이게 안 죽네.
투명이래. 햄 우리 건가?
네, 아니, 아니, 아니에요. 개틀링병 바닥에 떨어졌는데.
아, 뒤에서 막 쏜다. 이거 핵 아니야, 이거? 형제님 어디서 쏘는 거야?
설마 우리 죽어야 되지 않나?
핵이야, 이 씨발 새끼 핵이야. 아,
아,
아, 핵이네.
죽어야 돼.
맞네.
핵이야, 핵이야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아,
아이고.
핵 맞죠?
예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다 박히는데?
싸가지 없는 년,
아, 이거 누구 신고하는지 몰라가지고 할 수가 없네. 확킬 찍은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겠네.
어, 짜증나네.
아, 왜 죽나 했네, 씨발.
오레드가 박혀버리는데?
그냥 벽돌에 모래에 다 있는 것 같아요.
예.
엄청 멀리 쐈어.
그러니까 저 멀리서 쏘, 저 멀리서 쏘는데 다 헤, 헤드를 맞았어요.
총소리도 안 들림 그냥. 못 받고 해. 처음 본다 오늘.
요쪽이었거든요?
어, 우리랑 싸우는 애들 다 죽는다, 다 죽는다 쟤한테. <laughs>
제 게틀링한테, 아, 게틀링이란다. 충전한테 다 죽네.
응. 어디 가나요?
어디로 가야 되지? 일단 핵 위치는 요쯤이거든요.
사 번?
우리, 예, 사 번,
아, 방향이 그쪽이에요. 방향.
예, 예.
정확히 모르겠네.
찾아보죠 이 새끼. 총소리도 안 들린다고. 얘 소음 끼고 있나 본데?
상품이 도착했습니다.
계속 받고 있어요.
어, 왜 달았지? 방금 내렸는데.
왜 저러는 거야 짱깨 새끼들.
아, 저 짱캐 짜증난다 정말. 한 명은 한국인인 것 같은데 쟤네랑 스쿼드 하고 있는 애.
아휴.
이 사람? 사핑?
그런 짱깨들이 욕을 처먹지. 어, 죽었다! 짱깨 죽었다!
어, 핵 죽었는데?
나이스.
머리 좋아 새끼. 역시 한국인 처리해주는구나.
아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 누구니?
사 번님.
사 번이요.
뭐야, 사람 있어요?
네, 사핑 한 팀. 일단 살았거든요. 한 턴은.
아, 뒤에 붙는다.
뒤에 뒤에 우리 뒤 우리 뒤 우리 뒤 우리 일 번 우리 뒤.
예.
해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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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안가.
어, 저기, 저기로 가야겠다.
확인, 확인, 확인.
삼 번이 저 둘로 뛸게요 그냥.
삼 번 기타.
이자 여기? 아, 얘도 핵이야? 얘는 어디야? 아, 얘는 딴 데서 그냥 쏜 거 같은데? 저격수?
여기 두 마리.
그냥 해안가 쪽에서 맞은 거 같아.
예. 해안가 쪽에서 총 쐈어요, 저거.
아, 맞아 맞아. 아, 이, 이거 이건 살리면 돼. 이건 살리면 돼. 확실 안 나.
생존 보너스.
어?
나갔다가 죽으면 살릴게요.
진짜 죽고 죽고 살릴 수 있어.
네.
해안가 막아야 돼.
와, 얘네 총 쏘는 거 다 박히는데?
사핑에 있던 애들이 본 것 같아. 사핑에서 쏴요? 사핑에서 쏩니다. 여기 사핑 하나.
박는 거 다 박히네. 여기 일 번 바위 뒤에 한 마리.
인자기절 인자기절.
에이브이다. 저기 있습니다.
핑에서 뛰어요. 사핑 개피. 끝, 끝. 바사바사.
와, 나 이거 어떻게 이겼어, 씨발? 개레전드네.
한 핑 둘. 아, 여기.
아, 삼 핑 가야 되는구나.
아, 왜 안 지켜?
아, 깜짝이야.
뭐야?
오.
그 자기장, 자기장 안쪽으로 뛸 수 있나요?
아.
삼 번님? 위험하신가?
아니, 뺄 수 있어요? 쟤는 몰라.
와. 저 방탄조끼 또 성공했어요.
아, 왜 안 올라가?
신화.
아, 둘 뛰어요. 삼 번.
어.
아, 우리 아픈데?
우리 잡으러 뛰는 거야, 저거?
여기? 지금 여기? 지금 사 핑?
아, 위로 올라오는 거구나. 그냥 이거 그냥 무시하고 위로 올라. 어, 나 쏜다.
여기? 저
사 번 핑에서?
사 번에서.
보고 있는데?
아, 사 번 핑 쪽에서.
음. 나 텔 십 초. 저거로 끌려 들어가. 비타드 필.
저 위에도 있어요.
확인했어, 확인했어. 저 일 번님하고 싸우면 바로, 바로 저 텔 타고 감.
아.
하나 이죠? 하나 여기 핑? 핑 쪽에 둘.
와, 씨발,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?
배터리 컷!
있어요.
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
해병대 아마 살릴 수 있어요.
둘 남았을 거임.
아, 여기, 여기. 일 번 핑. 일 번 핑 밑에. 아, 씨.
여기 아래. 아이고야. 하나 있어요?
나이스. 얘 점프로 올라온다. 내가 잡을게.
있어요? 바로 밑에?
나이스.
뭐야, 죽었는데요?
바사.
우리 살릴 수 있나 이거?
네, 살릴 수 있어요. 충분, 충분.
삼 번이 내가 살리러 가볼게.
아, 내가 올라갈 수가 있나?
뭐 올라와야지 어떡하겠어.
<laughs>
틀린 말은 아니네.
잘 살아봐요. 전 살려드렸음. 아니 저기 저기 왼, 왼쪽 왼쪽으로 돌아.
아, 감사합니다.
왼쪽으로 왼쪽으로 돌아가. 왼쪽으로. in circle 있는.
저 위에 두 팀이거든요? 어디야? 여기? 더 위에 수도 있겠다. 아, 근데 위치가 영 부대기 같네?
내가긴 해.
저기 있다.
저기 총소리 난 두 팀이 라스트인가 본데 그럼?
여기 여기.
예.
정확히 사 핑.
좀만 붙여놓고 그냥 잠그면 될걸?
아니면 잠길 것 같은데요 얘네? 아, 여기가 in이다.
예, 와서 잠그죠.
사 핑이 in이에요.
음, 나 지금 사 폰으로, 사 핀으로 가고 있어.
예, 바로 갈게요, 저도. 와, 씨. 에스엠지 대탄 없어가지고 우지 스물여덟 발로 싸워야 되는 게 실화냐? 씨.
야, 이게 안 죽는다고?
나이스.
참마 슈자만에 개피거든요? 참마 어디 갔지? 개피였는데? 제 발 밑에? 여기 여기 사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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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핑.
샤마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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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마크. 하필 라스트 사 대 일이야, 사 대 일, 사 대 일, 사 대 일. 쟤 혼자 남았어.
아, 오케이.
가자! 칼질하러 가자, 기자님!
생존 보너스.
어딨어?
어?
어디 갔어?
내려갔나?
어디 갔냐?
아! <laughs> 죽여버려요!
라스트 칼질. <laughs>
와.
아, 대그리님이 앞에서 몸빵 잘해줬어, 이거.